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짜잔! 영상 하나 더 찍었지롱. <laughs> 아, 타이완 가기 전에 왜 이렇게 영상이 잘 찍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영상을 하나 더 찍게 되었고, 오늘 이야기 주제도 좀 좋은 이야기, 30대 남자들한테 좀 좋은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그래서 30대라는 나이가 내가 봤을 땐 남자의 전성기가 분명한데, 근데 이것을 좀 무기력하게 보내게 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왜 일어날까 생각을 해보면, 그냥 우리는 뭐 새로운 것들의 자극을 받게 되는데 더 이상 새로운 것들이 없어지는 시기이기도 하거든. 30대가. 20대 때 얼마나 재밌어. 처음 할 때. 뭐든지 처음 할 땐 재밌습니다. 여자도 찌찌 만질 때도 처음 만질 때 와, 나 미치는 줄 알았고, 뽀뽀를 하는데 이게 혀가 확 들었는데 오, 이것이 키스인가 막 이런 그런 느낌도 있고, 뭐든지 처음 아다라시라는 것들은 사람을 설레게 하는데, 문제는 이런 것들이 점점 이제 감흥이 없어지게 되는 것들도 있고 점점 무기력해지는 거지. 보통 사람들은 보통의 하루 속에서 리사이클을 하면서 살아가잖아. 그래서 점점 재미가 없는 건데, 근데 그래서 똑같은 30대인데도 되게 재밌게 사는 사람이랑 그렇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이 차이가 40대에 가서도 여실하게 나타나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여러분이 30대 때 이 무기력한 것들을 활력 있게 보낸 법을 배우게 되면 곧 40대도 잘 보낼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그런 이야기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오늘 이런 끝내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이 이야기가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이거는 내 경험이 아니야. 이건 내 경험이 아니고, 저는 그런 나름 이게 항상 새로운 걸 찾아가는 편이다 보니까 그런데, 제 방에 있는 남자들 세 분 이야기야. 제 방에. 그래서 제 라이브 방송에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 근데 이게 되게 희한하게 아다리가 될 때가 있어. 그래서 그 혹시 직무형 그 인터뷰 본 사람 기억할란가 몰라. 그 직무형 인터뷰 완전 그 개상남자 있거든. 여자친구가 울면서 나는 공무원이랑 결혼하고 싶어. 이러니까 마, 내가 공무원이 아닌 걸 어떡하노? 이러니까 끝날 때 끝까지 막 바래다 준단 말이야. 왜 끝까지 바래다 주고 그런데? 그러니까 마, 내가 공무원이 아닌 게 죄지. 뭐 어쩌겠노. 잘 살아라. 이러면서 바래다 준 사람이 있어. 그분이 제 방에 가끔씩 오거든, 라방을 할 때. 그리고 그분이 지금은 호치민에 있어요. 베트남 호치민. 거기서 뭐 애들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아다리가 어떻게 됐냐면 처음에 그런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또 한 명은 어떤 분이 있었냐면 IT 쪽으로 일하시는 분이 있어서, 근데 IT 쪽으로 일하면서도 프리랜서로 일하는 게 가능한 경우가 있더라고. 그래서 뭐 일본 쪽으로 막 파견 가가지고 혹사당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계약은 한국이랑 맺는데 그냥 호치민 같은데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살면서 디지털 노마드처럼 일을 하는 그런 게 가능한 거야. 그래서 그게 가능한 사람이 있었고, 또 우리 방에 또 한 분은 이제 농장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거든. 농장주란 말이야. 이렇게 하고 계시는 분이 있었는데, 아니 어느 날 보니까 이 세 명이 다 전부 다 호치민에 <laughs> 있다는 거야. 그래서 한 사람은 호치민 갈 예정이고 두 명은 이미 호치민에 있고, 그래서 내가 야 너희들 그냥 한번 만나라 그냥. 어차피 너희들 할 것도 없고 라방이 맨날 온 사람들이거든. 그러니까 야 이 라방이 어반이라는 국가대표 자유혐오 유튜버 방에 와가지고 간간히 얼굴 보고, 근데 너희들이 세 명이 그 호치민에 있는 게 그게 야 그게 어디야, 맞잖아, 신기하잖아. 그래서 내가 이 다리를 놔줬어. 그 오픈 채팅방도 사랑의 오작교 이래가지고 <laughs> 놔줬는데 이 사장님이 셋이 결국에는 만나게 된 거야, 호치민에서. 뭐 하고 놀았는지 몰라. 나는 좀 그 영통이라도 좀 보고 싶긴 했는데, 어떻게 뭐 논 얘기는 사진은 보내주더라고. 막, 바 같은 데 가서 양주 먹으면서 폼 잡고 그렇게 놀았더라고, 사장님들이. 그래서 호치민 쪽에 유흥이 굉장히 많거든. 난 개인적으로 좀 딸기라는 곳이 궁금했는데 내가 혹시 딸기 가봤냐고 내 대신 가주면 안 되냐 그러니까 뭐 그쪽으로는 안 갔고, 그리고 원래 유흥 쪽은 그 처음 본 사람끼리 간 게 그게 더 안 되지. 그 몰래 가야지 맞잖아. 사람 원래 자기 약 좀 잡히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이 아저씨들이 막 바에 가서 이렇게 뭐 품 잡고 양주 까고 뭐 놀았나 봐. 뭐 양주는 못 깐지 모르겠다. 뭐 맥켈란 깠겠지, 그지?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또 이제 그 사람들이 다 놀고 이게 방에 이렇게 들어왔지. 방에 들어와서 뭐 잘 지냈어요 이랬는데 사람들이 술을 이제 안 먹는 거야. 그래서 보통 내 방은 이제 술방이거든. 술방인데 왜 술 안 먹으니까 다들 갑자기 어반님 저 이제 살 빼야 돼요. <laughs> 이러는 거야. 다들, 다들, 다들 어반님 저 이제 살을 빼야 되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하고 갑자기 왜 그런가 하는데 그 바에서 만났던 아가씨들이 되게 마음에 들었나 봐. 베트남 애들이 약간 좀 모델 같은 그런 게 키가 크면 뼈대가 얇아가지고 마음을 뺏겨 버린 순간에 그 잃어버렸던 활력을 다시 찾게 된 거지. 그래서 그런 뭔가 열망의 수컷으로 열망 있잖아. 저 여자를 차지하고 싶다. 그래서 저 여자의 사랑을 차지하고 싶다. <laughs> 그 잠자는 흑염룡이 꿈틀해갖고 사람들이 갑자기 막 다 이게 운동도 안 하던 운동도 다시 시작하고 술도 끊고, 그리고 거기서 만났던 세 명은 뭐 거의 뭐 도원결의 맺었더라. 유비관우 장비 이렇게 돼 있더라고. <laughs> 그러면서도 난 좀 이게 좀 귀여웠어. 솔직히 난 좀 귀여웠거든. 그래서 그 사장님 중에 한 분은 나보다 나이가 많고 둘은 나보다 나이가 어리단 말이야. 가장 어린 사람은 아마 내가 알기로는 30대 초반 정도 될 거고, 30대 초반? 사실 30대 중반, 아마 40대 초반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근데 그 중에 또 40대 초반 형님은 또 아까 말했던 그 직무형 채널에 났던 사람인데 그 사람은 지금 베트남에서 회계사 또 만나고 있거든. 그래서 그 사람 하는 얘기 들으면 어반님 내가 2018년에 호치민에서 6개월 정도 살았잖아. 근데 그때랑 비교하면 베트남이 진짜 여자들이 상태가 안 좋아졌다 얘기하더라고. 어반님 그때랑 비교하면 베트남 애들의 상태가 진짜 많이 안 좋아졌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요 그래도 한국보단 나아요.
<laughs> 그래도 한국보단 나아요. 한국보단 나아요. 어차피 애들 뭐 랄지 트는 거 여기 오면 어린애들한테 만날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엔 여기가 100배 낫다고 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100배 낫다는 게 뭔지 사장님들이 이제 느낀 거지. 그래서 그 열망을 이제 주체하지 못해가지고 잃어버렸던 삶의 활력을 찾고 수컷으로서의 매력을 다시 찾기 위해서 다시 운동하고 술 끊고 <laughs> 이거 보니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진짜. 그래서 근데 어떤 느낌인지 조금 알 것 같기도 해. 뭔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나도 뭐 사실 뭐 이렇게 한 번씩 그러잖아. 동네 아줌마들이 막 진짜 막 어떻게 나 한번 꼬셔보려고 그런 경우가 있어. 옛날에 남자들이 했던 방식을 그대로 해. 옛날에 우리들 어떻게 여자 막 꼬시려고 하면 일부러 술 먹이고 은근슬쩍 스킨십하고 이거를 여자들이 그대로 한단 말이야. 나는 그러면 이제 이게 철벽을 이렇게 좀 치는 편이지. 이게 딱 치는 편인데. 근데 한편으로는 그러면 으쓱한 게 있거든. 야, 그래도 내 아직 아줌마들한테 맥히네 내가. <laughs> 으쓱한 그런 뭔가 수컷으로서의 그런 느낌 같은 게 있단 말이야. 그걸 이제 느낀 거지. 그래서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내가 말한 것처럼 좀 뭔가 내 인생에 좀 활력이 좀 줄어들었다. 그러면 베트남을 가라. 호치민, 푸미흥, 렌탄톤, VBN 다 좋아. 다 좋아. <laughs> 그래서 바 가서 렌탄톤 가서 양주 먹고 폼 잡아도, 아, 근데 언어가 문제긴 문제겠다. 언어. 렌탄톤, 나는 렌탄톤에서 나는 베트남 말 쓴 게 아니라 저는 일본말로 대화했거든. 거기 애들이 일본인 구역이라서 일본말을 할 줄 알아. 예, 베트남 애들이. 나 그래서 일본말로 난 대화를 했는데 일본어 조금 하니까 대화가 조금 문제긴 하겠는데, 근데 문제는 여기 베트남 애들 중에서도 영어 잘하는 애들은 영어 되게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어 좀 해가지고 그런 거 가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근데 문제는 사람이 또 혼자서 잘 못하잖아. 혼자서 뭔가 하는 게 좀 그러면 내 라방에 와. 내 라방에 와서 안면 도장 찍고, 어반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치킨도 이게 조공하고, 좀 여자들도 여자들끼리 그런 거 있잖아. 소개해줄 때 매너 좋은 사람들은 소개시켜 주잖아. 그러니까 나도 그 사람들 왜 소개를 서로 처음 본 사람인데 왜 소개를 시켜줄 수 있었겠어. 셋 다 매너가 좋단 말이야, 사람들이. 매너 좋으면 그러면 또 혹시 알아? 내가 또 낑겨줄지 <laughs> 내가 또 한번 만나보실래도 혹시 몰라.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니까. 그러니까 좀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고 한번 겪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잃어버렸던 불꽃이 갑자기 이렇게 확 살아나는 그런 느낌, 블링블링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난 좀 보면서도 사장님들인데 좀 약간 좀 귀여웠거든, 나는. 그래서 보면서도 아, 맞다. 근데 어떤 느낌인지 좀 알 것 같으니까 나도 그게 뭐 이렇게 나쁘진 않더라. 난 나름대로 좀 보기 좋더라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러분들의 잃어버린 활력을 찾는, <laughs> 결국에는 결국에는 남자들은 그게 그 호르몬의 지배를 받게 돼 있다. 호르몬의 노예 새끼라 가지고 나중에 그것도 이제 그 호르몬이 갑자기 꿈틀꿈틀거리면 그럼 다 갑자기 벌떡 일어나고 뭐가 벌떡 일어난지 모르겠는데, 그치? <laughs> 그렇게 변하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이걸 볼 때쯤이면 난 또 근처 야시장 갔다가 또 까발란 빨고 있겠지, 그치? <laughs> 서로 오징어 먹고 있을 건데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좋은 하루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샤.